어? 당리리! 당리리예요.
도현 씨 초등학교는 어땠어요?
저희 초등학교도 이렇게 2층짜리였어요. 저도 좀 작은 학교에 다녔었는데 여기에는 각종 여러 반찬들이 있거든요. 같이 드시면은 조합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물이 너무 맛있다. <laughs> 이렇게 아름다운 숲에서 커피 한 잔 먹으니까 정말 너무 좋네요. 안녕하세요. 행복 동네 탐방의 첫 번째 여정에 함께 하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행복을 찾아 떠나는 여행자 리포터 김도연입니다. 행복 동네 탐방은 말 그대로 행복한 동네를 찾아 탐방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읍면동 행정기관인 행정복지센터가 있는 동네를 탐방하는 프로그램이랍니다. 오늘 제가 있는 이곳은 경상북도 경산시 당리리라는 동네인데요. 저기 보이는 미산교를 따라 오늘 어떤 행복이 기다리고 있을지 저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가보시죠. 어? 당리리! 당리리예요. 가볼까요? <laughs> 제가 이렇게 미산교를 따라서 걸어와 봤는데 아주 푸릇푸릇한 풀들이 되게 많고 눈이 행복해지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되게 고즈넉하고 정겨운 느낌도 나고, 근데 용성면이 용성이 있다고 해서 용성면이라고 하더라고요. 당리리. 이름도 뭔가 착착 달라붙는 그런 느낌의 동네입니다. 딱 온 순간 기분이 아늑하고 편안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소리사? 뭐죠? 대성 소리사? 소리사라는 거는 이렇게 간판이 좀 오래돼 보이긴 하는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가전제품을 파는 곳이라고 하네요. 옆에 공중전화기도 있고, 저 노란색 공중전화기 제가 초등학교 때 보던 건데? 신기하다. 방금 본 대성소리사 앞에 바로 용성초등학교가 있는데요. 용성면을 따서 용성초등학교구나. 완전 알록달록 초등학생들이 오면은 너무 좋아할 것 같은 건물인데요. 되게 넓고 잔디도 깔려있고 운동장도 꽤 넓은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도 생각이 나는데 여기는 몇 명의 학생들이 재학하고 있을까요? 약간 작아 보이기도 하는데.
되게 방과후 프로그램이나 그런 활동들이 잘 운영되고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병설 유치원도 같이 붙어서 있는 것 같아요. 아, 옛날 생각이 많이 납니다.
조현식 초등학교는 어땠어요?
저희 초등학교도 이렇게 2층짜리였어요. 저도 좀 작은 학교에 다녔었는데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랑 비슷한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묘하고, 근데 확실히 잘 가꾸어지고 더 예쁜 느낌이 있네요. 용성초등학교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네요. 되게 작고 예쁘게 잘 갖추어진 것 같아요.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버스 기사님이 오시겠죠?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노선이 되게 많아요. 오, 초등학생들은 여기서 버스 많이 타고 가겠네요. 여기가 정문인가 봐요. 용성초등학교 정문 바로 맞은편에 용성중학교가 있네요. 초등학교 다닌 친구들도 여기 중학교에 많이 입학할 것 같아요. 되게 거리도 가깝고 이동하기도 편한 것 같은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이 원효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 주소명이 원효대사에서 따온 주소명이에요. 경산은 삼성현의 고장이잖아요. 그죠?
삼성에 누군지 세 명 누군지 알아요?
원효대사랑 그리고 배웠는데?
1년
설총이랑 <laughs> 또 누구죠?
1 맞아요. 1 맞.
1년?
오, 맞아요.
1년이에요?
1년 스님
1년 스님. 1년 스님, 삼성현은 원효대사, 1년 스님, 설총. 맞나요?
맞습니다.
<laughs> 저 대학교 때 배웠거든요. <laughs> 금방금방 까먹습니다. 가봅시다. 용성 성당도 있네요. 여러분, 제가 성당을 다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보이는데 잠깐 저와 함께 살펴보러 가볼까요? 제가 성당을 다니거든요, 사실. <laughs> 그래서 성당이라는 글자가 딱 눈에 띄었습니다. 수녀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그 용성면 마을 촬영하러 잠깐 왔는데 제가 성당을 다녀서 여기 보고 싶다고 해서 잠깐 봐도 될까요?
본당은 현풍성당입니다. 네네.
나도 현풍 저기 창녕에서 왔네.
헉, 정말요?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아니에스입니다.
나는 테레사 수녀예요.
아, 테레사 수녀님 안녕하세요.
그러면 지금은 어디서 이렇게 오신 거예요?
아, 대구일보에서
아, 지금 사진을 찍어요?
당리리 잠깐 둘러보는 와중에 그냥 제가 잠깐 보고 싶다고 해서. <laughs>
좋은 시간 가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방문해 주신 거 환영합니다.
용성성당에는 이렇게 사람들도 많이 오나요?
응. 작지요? 한 100명 내외니까.
네. 그렇구나.
그렇지만 작고 크고의 규모의 성당의 가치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주 소박하고 뭐라 그럴까, 귀한 곳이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하느님 모신 곳이기 때문에.
네, 정말 귀하고 소중한 곳이네요.
하느님 모시는 곳이니까.
아, 네. 감사해요. 질문도 해주셔서 <laughs> 감사해요. 이렇게 행정복지센터가 있는 작은 마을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편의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은행도 바로 앞에 있고 식당이나 경찰서나 여가 생활할 수 있는 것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덥다! <laughs>
살던 동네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아, <laughs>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동네는 이 당리리보다는 조금 더 큰 동네이긴 한데요. 그래도 제가 초등학교 때는 이런 당리리와 같은 작은 동네에 살았었어요. 그래서 되게 공감이 많이 되는 느낌이에요. 근데 되게 살기 좋답니다. 이런 동네가 엄청. 계속 가봅시다. 동네 한 바퀴. 아, 여기가 용성면 행정복지센터인가요? 여러분, 여기가 행정복지센터인데요. 행복. <laughs> 행복탐방. <laughs> 맞죠?
네, 여러분 이곳은 당리리 행정복지센터 바로 앞인데요. 오늘 특별 게스트를 한 분 모셔봤습니다. 바로 당리리 이장님이신데요. 이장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이장님 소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제 소개.
네.
예. 저는 당리리 이장 천상용입니다.
오, <laughs> 이장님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이 자리 와주셔서. 네, 그러면 이장님이 생각하시는 용성면과 당리리는 어떤 곳인가요?
예, 여기 당리는 용성면 소재지 본동이고 인구는 한 200명, 가구수는 110세대, 고래 지금 인구를 분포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우리 당리동은 외지인들 모여가 뭐 동네를 이루어가지고 한 100여 년 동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
다 동민 여러분들이 합하여 다 사이좋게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는데도 이장님 몫이 또 큰 것 같은데요?
이제 저는 나이가 어려가지고 저 위에 연장자들 많아가지고 연장자들 잘해주니까 저는 거기 따라가 부응하고 있습니다.
아, 이장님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올해 69세입니다.
올해 69세.
예.
그러시군요. 그럼 이 당리리 마을의 평균 연령대는 어떻게 되나요?
한 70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 용성면의 특산물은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복숭아, 포도, 대추, 감 등등 하고 있습니다.
복숭아. 아, 또 경산에는 포도와 대추가 또 유명한데 이 당리리에도 복숭아, 포도, 대추, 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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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제 또 감이 많이 나오는 시기일 텐데 달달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예. <laughs>
<laughs> 제가 여기 또 사러 오겠습니다, 그러면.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장님, 이제 곧 점심시간이 다 돼가고 있는데 혹시 마을 주민이나 이장님이 생각하시는 가장 좋아하는 소문난 맛집 있을까요?
예, 예. 예, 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대구 식육식당, 여기 전통이 한 40년 됩니다. 예.
40년이요?
부모가 하다가 이제 자제분이 이어가지고 2대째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영업도 잘 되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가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맛집 소개까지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장님이 소개해주신 맛집 바로 이곳인데요. 대구 식육식당입니다. 저와 함께 지금 들어가 보실까요? 맛있겠다. <laughs> 가보시죠.
네, 여러분, 이곳이 바로 이장님과 마을 주민분들께서 가장 좋아한다는 맛집인데요. 방금 음식이 다 차려졌거든요. 너무 맛있어 보여요. 일단 이 소찌개, 소고기가 들어간 찌개 같은데 굉장히 푸짐합니다. 각종 버섯, 호박, 두부, 그리고 소고기, 당면, 양파, 되게 가지각색의 재료가 모여서 이렇게 푸짐한 소고기 탕이 있어요. 아, 소고기 찌개구나. <laughs> 소찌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뉴는 제육볶음인데요. 불향이 엄청 많이 나요. 되게 간장 베이스는 아닌 것 같고 빨간 양념에 묻혀진 제육볶음인데요. 제가 제육볶음을 또 좋아하거든요. <laughs> 오늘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소찌개가 어느 정도 다 끓은 것 같은데요. 여기 소고기 보이시나요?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요. 큼직하게 여러 개가 들어가 있고 당면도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메뉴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아, 냄새가 너무 좋아요. 맛있겠다. 제가 한번 지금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대박. 맛있겠다. 두부도 있습니다. 두부랑 호박. 짠! 맛있겠죠? 약간 빨간 국물에 뭔가 육개장 같은 느낌도 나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음? 너무 맛있는데요? 생각보다 칼칼합니다. 칼칼하고 아니, 여기 소고기가 국내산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소고기에서 육수가 깊게 나가지고 국물 맛이 되게 진해요. 밥이랑 딱 먹으면 어울리는 것 같고 여기에는 각종 여러 반찬들이 있거든요. 같이 드시면은 조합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물이 너무 맛있다. <laughs> 이렇게 육즙이 가득 올라와서 윤기가 잘잘 흐르는 이 제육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제육볶음은 이렇게 대학가 근처에도 대학생들이 되게 좋아하는 메뉴로 꼽히는 메뉴거든요. 그래서 저도 제육볶음 먹으면 밥을 한 공기 뚝딱 하는데 과연 이장님 픽 맛집의 제육볶음은 어떤 맛일지 먹어볼게요. 음? 되게 고소한 맛이 나요. 참기름이 둘러져 있는 것 같은 맛인데요. 고추장 제육입니다. 아, 이거는 밥을 부르는 맛이다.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또 제육볶음은 이렇게 쌈에 싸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아, 이곳에 제육볶음 맛집, <laughs> 이곳의 제육볶음이 이 야채들이 완전 푹 익혀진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 양파의 식감이나 파의 식감이 도드라져서 이 조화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쌈장이랑 여러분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상추랑 먹어야 돼요, 상추랑. 아삭아삭하니 너무 맛있어요. 와, 너무 배부르게 아주 잘 먹었는데요. 벌써 이렇게 한 공기를 뚝딱 비울 정도로 배가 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아니, 소고기찌개가 정말 간이 딱 맞고 이 밥이 술술 들어가는 그런 마성의 맛이 나더라고요. 아, 그럼 이렇게 배를 부르게 채웠으니 이제 마음의 양식을 찾으러 함께 떠나보실까요? 이거 모종 아닌가요? 제가 어릴 때 시장에서 엄마랑 같이 길을 걸으면 이런 씨앗을 한 번씩 샀었어요. <laughs> 초등학생 때는 아, 맞아! 여기 요런 거를 흙에다가 심어가지고 아, 무럭무럭 자라서 얼른 보자 이러고 했었는데 되게 오랜만에 봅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 이 모종은 이렇게 심으면 바로 키울 수 있는 건가요?
예. 예, 보통 계절 맞춰가지고 심습니다.
요즘 계절에는 어떤 걸 많이 키우나요?
요즘은 시금치라든지 봄동 이런 거 많이 나갑니다.
네. 봄동이요?
네.
아, 봄동 그 된장찌개랑 같이 비벼 먹으면 맛있는 그거 맞죠?
네, 예, 예.
이거 키우면은 잘 자라나요?
예, 잘
그럼 주민분들도 많이 사가시겠네요?
예, 많이 사가십니다.
아, 그렇구나. 당리리에는 그러면 어떤 손님들이 가장 많이 이 가게를 이용하시나요?
보통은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 많고요.
네.
여기는 주로 농사를 복숭아하고 포도를 많이 하시는데 그게 보통 끝나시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야채들 그냥 집에 드실 때 그런 거 많이 하시죠.
네. 야채요? 아, 제가 초등학생 때 이런 씨앗을 많이 샀었는데 앞에 보니까 용성초등학교랑 용성중학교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아이들도 와서 이렇게 사가곤 하나요?
아이들은 근데 여기까지 지금 초등학생이 많이 없어요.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예, 예, 예. 학교가 지금 저도 여기 초등학교하고 중학교로 나왔는데 아무래도 예, 예.
네. 아, 그래요?
이 시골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학생 수가 많이 줄었어요.
네.
예,
아, 그러면 이 당리리라는 어떻게 보면 작은 마을이고 또 행정복지센터가 있는 마을인데 여기서 하시면서 어떤 게 가장 행복하셨어요?
예, 예, 예. 일단은 뭐 일단 고향이고요. 어릴 때부터 고향이고 예, 오래 있다 보니까 뭐 사람들 인심 좋고 뭐 그렇습니다.
고향. 네.
예.
다들 따뜻한 마음씨를 가지고 계시는구나.
예, 예. 잘해주시고 뭐 예, 고향 사람이라고 챙겨주시고 하시니까 예, 좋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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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기 학생이 보이는 것 같거든요. 젊은 친구는 제가 처음 봐서 여기서 한번 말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할까요?
저 지금 버스
버스 타야 돼? 이 버스 타야 돼요? 어디 가요?
학원 가.
학원요? 조심히 가세요. <laughs> 잘 가요. <laughs> 학원을 간다고 하네요. <laughs> 아니, 여기 걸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신비한 숲이 펼쳐졌는데요. 마치 동화 속 한 장면 같습니다. 어? 여기 미산숲에 카페와 동네 도서관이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봅시다. <laughs> 너무 아늑하고 마치 식물원이 작게 되어 있는 소형 식물원 같아요. <laughs> 카페 글로리아라는 카페인데요. 이렇게 동화 속 같은 미산숲 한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들어가면 될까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렇게 사장님이 내려주신 맛있는 커피를 마시면서 제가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얻고 있는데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제가 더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오늘 당리리를 동네 한 바퀴를 돌아봤는데요. 이렇게 끝에쯤 오니 미산숲이 동화 속에 있는 것처럼 펼쳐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신비한 미산숲 속에 도서관과 카페 글로리아가 있는데 이렇게 사장님께서 어떻게 이 가게를 여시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한 7년 전에 이 마을에 정착을 했고요. 저희 남편 고향입니다. 이 마을이. 이 마을 이름은 미산이에요.
미산. 네.
미산이고 이 숲은 미산 숲인데 와보니 보셨다시피 너무 예쁘고 아름답지 않습니까?
네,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를 해보고 싶었는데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여기 경상북도에는 농민들을 위한 좋은 제도가 있잖아요. 농민사관학교. 예, 농민사관학교에서 그 카페 학과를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카페 학과에서 커피를 내리는 걸 배웠어요. 배우고 여기 와서 카페를 열고 이제 주민들이 사랑방처럼 모여서 거점 공간으로 좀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그러면 도서관이지. <laughs> 예, 도서관을 만들어서 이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여러 가지 활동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사장님 제가 봤는데 이 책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럼 책을 혹시 살 수 있거나 아니면 뭐 빌릴 수 있거나 이런 제도가 되어 있는 건가요?
저희가 책을 팔지는 않습니다. 팔지는 않고 여기 용성면 지역 주민들한테 책을 이제 빌려드립니다. 예, 2주간 책을 빌려가셔서 다시 2주 이후에 돌려주시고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책을 읽으러 오시는 주민분들이 많으신가요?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지는 않아요. 예, 소수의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지만은 오시는 분들은 늘 찾으시거든요. 예, 항상 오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존재하는 거예요.
이렇게 카페를 둘러보니까 이렇게 기타도 있고 저쪽에 뭐 바이올린도 있고 이렇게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 뭐 주민분들과 함께 뭐 공연을 연다든지 이렇게 아지트 같은 그런 곳인가요?
예, 저희가 몇 해 전에는 미산숲 어울봄 음악회에서 음악회도 열었었고, 예, 주민들하고 같이 했었고, 이 공간에서는 여기 이제 오시는 분들이 뭐 저희가 강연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좀 주민들한테 필요한 여러 가지를 제공하려고 하는데, 그때 이제 행사가 끝나고 나면 뒤풀이 용도로 이 무대를 사용하기도 하고, 또 열심히 일하시고 나서 네, 놀고 싶을 때 <laughs> 오시는 분은 노래 부르시고 싶어 하니까, 예, 노래도 부르시고, 네네.
네. 아, 노래로 이렇게 또 하루를 마무리하고. 혹시 이렇게 작은 동네에 사시면서 얻은 행복감 이런 게 있으실까요?
아예 저도 전에는 이렇게 도시에 좀 복잡한 데서 살다 왔는데, 여기 남편 고향에 내려와서 이제 지역사회의 작은 오밀조밀한 곳에 살다 보니, 아시다시피 시골에 있으면 옆집에 뭘 하는지 뭐가 있는지도 다 알게 되는 작은 이야기들이 아주 많이 생기거든요. 그 작은 이야기들을 경험하면서 조금 조금씩 정이 쌓이는 것 같아요.
네.
예, 정이 쌓이다 보면 나중에는 나도 모르게 그 속으로 들어가서 이제 하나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사장님과 함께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저 역시 사장님의 따뜻한 마음씨 덕분에 이렇게 힘을 얻고 갑니다. <laughs> 너무 감사하고 책도 조금 더 둘러보고 카페에서 조금 휴식을 취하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렇게 아름다운 숲에서 커피 한 잔 먹으니까 정말 너무 좋네요. 저는 마음의 양식을 쌓으러 책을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미산숲 너무 예쁜데요? 정말 동화 속 같은 숲이에요, 여러분.
예, 평소에 책을 많이 읽은 편이에요?
책을 한 달에 한 권 읽으려고 해요.
아, 진짜요?
네.
오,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추천할 만한 그 책이 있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소설은 사실 추리소설을 <laughs> 좋아해서 해바라기가 피지 않는 여름이라는 소설도 재밌게 읽었고요. 또 8단어라는 자기계발 책이 있어요. 최근에 읽은 책인데 그 책이 저한테는 제 인생 책이었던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laughs> 구독자 여러분, 혹시 시간이 나신다면 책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또 오늘 행복 동네 탐방 첫 번째 동네를 탐방했는데 어떠셨나요?
네, 여러분 오늘 행복 동네 탐방 첫 번째 여정을 했는데요. 오늘 이렇게 잘 마무리하고 나서 제가 느꼈던 게 참 많습니다. 행복은 거창한 데서 오는 것이 아닌 이 마을의 작은 일상 속 하나하나에서 오는 것이라고 느꼈고요. 오늘 행복 탐방을 하면서 따뜻한 길 그리고 따뜻한 미소로 반겨주시는 주민분들, 오늘 이렇게 미산숲을 걸어봤는데 평화로운 미산숲까지 정말 행복한 기운을 가득 안고 갑니다. 구독자 여러분, 우리는 다음 행복 탐방으로 돌아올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다음 동네로 탐방을 잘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저는 지금까지 행복을 여행하는 여행가 리포터 김도연이었습니다. 안녕.